우리 여러분 여기 보면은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성령이 임하시다. 이미 임한 거지요. 이미 임한 거고 우리에게 이미 선물을 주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성령은 예수를 증거하는 영이라고 하시는 것을 아셔야 돼. 성령은 누구를 증거한다? 예수를 증거하는 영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너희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이 여러분에게 임하면 이 예수를 증언하는 영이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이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여기 보면 여러분들 성령은 예수를 증거하는 영인데 요한복음 5장 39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라고 합니다. 보세요. 성령은 누구를 증거한다? 예수를 증거하는 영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를 증언하는 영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성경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아셔야 돼. 그리고 구약의 특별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면 모세나 다윗이나 이사야에게 임한 성령은 누구를 증언하냐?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 예언하고 그 다음에는 증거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창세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누구를 증거한다? 예수를 증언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야. 에브라임이야, 베들레헴에서 거기서 작은 자가 날 것이야. 그 동네에서 누가 나느냐? 누가 난다 그래요? 예수가 날 것이다. 다스리는 왕이 날 것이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이 하나님의 특별한 사람들을 보면 모세나 다윗이나 이사야나 임한 성령은 예수를 어떻게 해요? 증언하고 예수를 예언하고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라 할 자가 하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느니라. 그래요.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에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여튼 성령을 충만하게 받아야 돼. 제가 그걸 받다 그러잖아요. 오살리 저기 소동기도원에서 집회를 하는데 제가 이타이 목사님 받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데 목사님이 단에 섰는데 하나님의 영이 참 충만한데요. 그걸 두고두고 생각나 나는. 그래서 나는 이 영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창조의 영, 그 여호수아가 막 모세가 산에 가서 기도할 때 여호수아가 나가서 막 싸워가지고 전쟁에 나가가지고 싸워서 막 승리하는 역사 일어나잖아요. 그 목사님이 딱 쓰면 있잖아요. 성전을 내가 짓겠다 그러면 주님이 짓겠다면요, 그걸 다 붙들어서 이 만물을 다 붙들어서 성전을 지을 때까지 주님이 역사하시는 걸 봤어요. 그게 뭐가 하느냐? 그리스도의 영이 한다는 것을 아셔야 돼. 할렐루야. 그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을 그걸 여기서 앉았는데 내가 본 거야, 그거를. 그래서 제가 이것을 여러분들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의 충만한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응? 근데 그래서 그게 참 놀라운 일이다. 놀라운 일. 여러분들이 그런 걸 봐야 되는 거예요. 게다가 아까도 그의 갈보리 언덕에 주님의 십자가 그 피로 내 죄를 깨끗하게 씻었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할렐루야. 눈물이 그렇게 쏟아질 수가 없어요. 응? 가짜로 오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하나님을 아는데 그 아는 것이 무슨 뜻인지 알아서 너무 감사해서 첫째는 제가 무너져요. 제가 무너지고 그 다음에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행복함은 정말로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이 성령이 없으면 내가 단 하루도 살 수가 없어요. 예수가 없으면 여러분들 단 하루도 살 수가 없음을 여러분들 우리가 입으로 고백하고 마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은 권능을 주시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성령은 뭐를 주신다? 권능. 여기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뭐가 임하여? 권능을 두나미스 다이아마트 팍 터지는 역사 일어나는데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내 이름을 위하여 내 교회를 세우리니 거기 뭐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주님이 베드로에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것을 알게 하신 이는 누가래? 하나님이 너를 알게 하셨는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하는 순간에 어떤 역사 일어나냐면 권능의 역사 일어나는데 내 이름을 위하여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약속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능력이 성령을 권능을 말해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음부의 권세를 뭐한다? 이기는 능력이 성령의 권능인 걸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이 음부의 권세가 틈이 타지 못하고 사망의 권세가 틈이 타지 못하게 하는 것은 성령의 능력의 권능으로 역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틈이 타지 못하도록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도 사업도 이렇게 이끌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이끌어지는 역사가 일어나야 돼. 성령을 받으면 다 해결되는 거야, 간단하게. 그리고 성령께서 말씀을 하시면 그대로 믿고 가면 능력 역사도 일어나고 기적 역사도 일어나고 죄도 떠나가는 역사 일어나고 에바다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고, 열려라 에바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눈이 떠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얘기 전에 성령에 이끌려서 사는 사람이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요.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세례 요한한테 와가지고 그거 세례를 받을 때 여러분들 하늘문이 열리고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요, 성령의 뜻대로 순종하고 주님 앞에 영광을 돌렸더니 아버지의 뜻 가운데 순종해서 여러분들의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고 죄와 사망의 권세가 다 떠나가는 걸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성령에 이끌려서 쫓아서 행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권능의 역사가 일어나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이러한 능력의 권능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고 또 행해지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성령을 받아야 돼. 그래야 내가 아버지를 알아줘가 아버지를 주라 시인할 수 있어요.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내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다라는 걸 알아야 돼. 성령은 그리스도의 증거가 되게 하신다. 성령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신다. 이것이 보면 여러분 보세요. 사도행전 20장 22절 24절까지 보면은 이 사도 바울이 여러분들 성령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시는데, 여기 보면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도 간다 안 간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무슨 일을 당해도 간다 안 간다? 가야지.
가야지. 할렐루야. 가야지. 내가 오늘 아침에 아, 왜 장로님 안 오셨어? 목사님 오다 보니까 잃어버렸네요. 야, 신랑을 잃어버리면 안 돼. 그랬어요. 그 소리가 하루 종일 내내 생각이 나는데 그렇게 좋기도 하고 웃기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그랬어요. 신랑은 집안에 필요 오면 되겠어요. 맨날 자기 혼자 새벽에 보다가 생각을 하던 가던 게 오다 보니까 아, 혼자 밖에. 할렐루야. 구박해니 안 이쁘다고 그랬어요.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성령께서 뭐라고 그래요? 환난과 결박과 여러분들 모든 것을 나를 기다린다 해도 오직 성령의 매인 자는 주님 앞에 말씀을 믿고 나간다 안 나간다? 나가는 역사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멋진 사람입니다. 우리를 멋있게 만드는 것은 오직 성령님밖에 없어요. 내가 분명히 목회를 하는데 환난을 기다린대, 결박을 나를 한대, 나를 채찍을 한대, 그래도 간다 안 간다? 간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할렐루야. 와서 예배 참석하는 것도 힘들어요. 여기는 <laughs> 말씀은 고사하고. 여러분들 세상에 나가서 돈 버는 게 쉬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영적 정죄에서 싸워서 이기지 못하는 사람이 뭐 세상에 나가서 돈 벌겠어요. 작정기도 하시오. 죽게 하는 까무시러 와야지. 하기 싫어 죽겠네. 아이고, 그래가지고 무슨 뭐 일을 해나가요. 어려워서 여러분들 세상에 우리 몸뚱이 내어 던져주는데 여러분들 돈이 그냥 들어온지 아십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아버지 앞에도 마찬가지고 마귀하고 싸워서 이기는 것도 뭐 그냥 뭐 와가지고 예배 드린다고 그냥 되는 줄 알아요. 성령이 이끌려가지고 그냥 예수를 명하니 떠나갈지어다 해야 마귀도 떠나가지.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고는 절대로 마귀 못 이긴다는 걸 아셔야지. 그러면 성령을 그냥 받아지냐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따를 때에 여러분에게 성령이 임하고 아버지께서 크신 영광을 보여주는 걸 믿으시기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굴 쫓아 행하자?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성령을 따라서 가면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나아가면 성령 역사 일어나고 권능 역사 일어나고 능력 역사 일어나고, 능력 있는 종이 그냥 능력 있는 게 아니에요. 성령을 따라서 가면 능력이 여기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주님의 능력으로 증인이 되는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가짜 믿지 말고 진짜로 믿어야 돼. 근데 이게 안 믿어지면 성령을 붙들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그게 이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는 역사가 일어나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믿어지는 역사가 일어나. 그냥 믿습니다가 아니라 그냥 믿어줘. 아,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하신댔어. 그리고 그냥 순종해. 그냥 환난을 기다리는지 내게 매를 맞는지 내게 채찍이 맞는지 여기는 상관없이 그냥 가. 그냥 가게 돼 있다니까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에 증언하는 일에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그래요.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히 여기지 아니한대요. 저는 늘 기도하면서 무엇을 발견하게 되냐면 우리 하나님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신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죽으신 거거든요. 그런 것을 막 이렇게 알게 될 때는 눈물이 펑펑펑 쏟아져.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을 박아 죽으셨어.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셨다고요. 근데 그게 말이 아니라 내가 정말로 그것을 알아져 가게 되고 믿어져 가게 되고, 아, 우리 주님 어떻게 갈보리 언덕에 주님의 십자가, 아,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셨구나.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면 당신 아들을 죽이면서 나를 이렇게 건져주셨을까. 여러분들 얼마나 우리를 사랑했으면 사도 바울이 여러분들요 그 환난과 어려움과 생명과 위협이 와도 여러분들 복음을 전하러 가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한 사람 희생을 시키면서 죽이면서 우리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역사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뭡니까? 사랑이요, 사랑. 사랑. 이 예수만이 너희들을 살릴 수가 있고 예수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니까요. 예수님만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너무 그 사랑을 여러분들 자꾸 알아서 가게 되는 거예요. 알아서 가게 되니까 그냥 눈물 짓고 안 울을 수가 없어요. 왜 울을까요? 감사해서. 주께서 내가 무엇인가 내 나를 생각하셨습니까? 주께서 내가 무엇이기에 나를 돌아보셔서 그 아들 이 땅에 보내주시고 생명의 위협이 오고 그 나중에는 끝내 죽이기까지 하잖아요. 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사랑해서요. 여러분들을 사랑하기. 여러분들 자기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있어서는 마치려 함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대. 할렐루야.
나의 주로 시인하고 고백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시는데 성령을 선물을 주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신령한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에베소서 1장 3절과 여기 에베소서 1장 3절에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셨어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의 기쁘신 뜻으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약속하신 것을 누리며 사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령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시는데, 이 사람들은, 사도 바울이 이런 사람들은 죽음까지 목숨을 걸고 나간다, 안 나간다? 죽음까지 목숨을 걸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기를 여러분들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에 이 사명을 뜻하는데, 스데반 집사도 그러잖아요. 야고보도 여러분들 죽잖아요. 베드로도 죽고, 여러분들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성도들도 여러분들 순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누구를 증거한다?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행위로 증거하고, 입으로 시인하지만 행위로 증거하지 않으면 안 되죠. 이 성령을 받은 사람은 여러분들 성령이 충만하면 말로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냐? 증거하고 행위로도 증거가 돼야 되겠죠. 행위로도. 모든 사업의 물질을 바쳐서 전도하고 충성과 헌신과 생명을 바쳐서 죽음으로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세요. 여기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자들이 삶이 어떻게 바뀌어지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세요. 베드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어요. 너희들이 죽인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풀어서 살리셨다. 죽음에 있을 수가 없어 살리신 그 예수를 믿으라고 막 복음을 전파하는 역사 일어나고, 그들이 전부 다 회개 역사가 일어나고 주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고 아주 생명 걸고 복음을 전하는 역사 일어나는데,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역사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고, 여러분들이 그러한 역사가 있는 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권능 역사 일어나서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는 곳곳마다 죽은 자가 살아나는 역사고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역사가 눈 먼 자가 눈이 떠진 역사에 귀가 열려진 역사 일어나고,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는 거라고요. 그럼 여러분의 가정에 놀라운 기적 역사 일어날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마찬가지, 여러분 가는 곳곳마다 다 마찬가지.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야 진짜 성령 받은 게 아니냐는 거죠. 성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맨날 짜증 부리고 성질 부리고 그런 게 어디, 여러분들 성령을 받으면 기쁨, 희락, 어디 나와? 갈라디아서 성령의 열매. 갈라디아서 5장이잖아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뭐가 나타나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해요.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아무나 다같이 충성과 이 열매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부부간에 살 때도 막 행복하고 좋아요. 누가 있어서? 예수님이 계셔서, 성령님이 계셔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행복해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뭐래요? 그 정욕과 탐심을 어디에 박았대요? 십자가에 박았어요? 안 박았어요? 여러분들 이미 십자가의 못으로 박은 거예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우리 주님께 우리의 죄를 다 해결하셨다 안 하셨다? 해결했기 때문에 내가 예수를 믿은 거 아니에요. 이미 십자가로 내가 태어나기 전에 주님이 나를 택하셨고 형질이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 알게 하셨고, 할렐루야. 그렇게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자란 말입니다. 아버지가. 아버지는 못하는 게 없다니까요. 응? 아버지는 못하는 게 없다니까요. 여러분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우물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꾸로 튀리기도 하고 망하게 하는 것도 누가 하신다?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부하게도 하시는 것도 주님이. 그래서 나는 그 찬양을 좋아한다다. 약한 나는 약해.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누구를 보게? 예수. 아버지를 알아져가는 그. 그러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너무 좋아요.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감사해요. 우리 성령 역사가 그거예요. 그러니 이 성령을 안 받으면 되겠어요? 여러분들 이미 받았다, 안 받았다? 받았다. 근데 하나님을 자꾸 알아져가는 눈이 열려지는, 믿어지는 믿음이 없잖아요. 성령을 받아야 말씀이 믿어진다니까요. 말씀이 믿어져요. 그리고 성령을 받으면 성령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그래요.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 성령을 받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성령을 받으면 예수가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행위로 뭐가 된다? 증거. 행위. 알았지? 그리고 뭐 그게 되면은요, 주님 나라에 투자하는 거 절대로 안 아깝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나라 세우기 위해서 눈이 뻘겋잖아요. 왜 그럴까요? 아니까. 그리고 주님 앞에 심는 건 절대로 어디로 안 날라가. 주님이 다 갚아주셔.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둘 것이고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둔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얼마만큼 사랑하느냐에 따라서 드려진다는 걸 아셔야 돼. 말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고 그의 나라를 정말로 좋아하잖아. 좋아하면 다 투자해, 안 투자해? 내가 사랑하는 만큼 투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얼마만큼 투자하나 내가 볼 거예요. 아버지를 얼마만큼 사랑하냐는 거예요. 아까도 내가 늦게 온 사람 저기 뭐야 손 들어. 100만 원씩 내놔봐. 그런 게 어디서 예배도 늦게 오고. 장로님 여기 앉아가지고 예배 늦게 오면 좋아 안 좋아? 안 좋다고 빨리 얘기해요. 여러분들 예배도 일찍 일찍 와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통째로 다 받아먹으면 정말 얼마나 좋아. 늦게 와가지고 이러고 앉았다. 그러면 조금밖에 더 주겠어요? 일찍 일찍 와가지고 내가 아버지 기뻐요, 감사해요. 여러분들 주님을 사랑한 만큼, 여러분 부흥회를 사랑한 만큼, 또 기뻐서 막 달려오면 막 아버지를 사랑하기 때문에 더 많이 드린다 안 드린다? 내가요 정말로 주님이 좋으니까 미쳐가지고 살잖아요. 할렐루야. 그리고 나는 주님의 나라에 투자하는 건 절대로 안 아까워. 그리고 미친 것 같아. 내가 이게 손해를 보는 건지 안 보는 건지도 몰라. 근데 가다 보면 주님의 손해 보는 게 아니라 나중에 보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역사 일어나고 풍성하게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내가 돈을 걱정을 하느냐 뭘 걱정할 게 아무것도 없어. 그냥 선포하고 가면 주님이 있게 하시니까. 여러분들 이 성령의 그게 증거가 되는 거예요. 아니 성령을 받았으면 행위로도 증거가 돼야 되잖아요. 걱정이 없다니까요. 가요, 가자고. 그러면 주님이 다 증거해서 해결해 주신 역사 일어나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을 사랑하는 만큼 어떻게 한다고? 드려주고, 미쳐가지고 진짜 드려진다니까요. 그래도 우리 아버지의 성령을 쫓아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드릴 때는 하나님의 모든 인생을 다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영광을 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그리고 이제 우리 기왕이면 크게 나가 쫄고 떨지 말고 할렐루야. 그리고 내가 어디 안 가. 내가 늘 얘기해요. 저는 어디 안 가요. 여기서 얘기하는 사람이 만약에 거짓말이 안 이루어졌다. 그럼 와서 따지세요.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들 하나님을 사랑하든 안 사랑하든 단에서 너 이것 좀 해봐봐. 반드시 순종해서 내가 봤을 때는 배로 채워지는 역사가 일어나. 근데 안 해. 안 믿고 안 따라와. 나는 이거 받았으니까 나는 너에게 말씀을 줘야 되니까 너 이거 믿고 순종하십시오. 반드시 36세 100배를 줘도 안 따라와. 여러분들은 속지 말고 하시옵소서. 할렐루야 하셔서 오병역사 일어나가지고 나 아버지께서 오병역사 주셨습니다. 12리 강주리가 남았습니다. 행위로 증거가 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증거돼야 되지 않겠어요? 네. 그래서 남자 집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아, 저 목사님 어떻게 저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는지 몰라. 아, 자신 있으나마나 주님이 하시는 건데 왜 말을 못해요? 그 주님의 기적을 베푸시는 건데, 주님이 하시는 건데, 성령을 받았으면 예수를 증거하고 행위로 증거가 돼야 되고, 맞잖아요. 성령을 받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 그래서 늘 사랑하고 희락이 넘치고 화평하고 오래 참고. 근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가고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사람은 사람을 외모로 안 봐요. 육신으로 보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하니까 너는 바짝 죽어주고 능력 받아라. 그러면 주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어서 다 해결하는 것이 주님의 실진데 왜 사람을 외모로 보고 그냥 사람의 생각을 들어가가지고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거 다 풍랑입니다. 할렐루야. 주께서 말씀을 하시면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오직 주의 사랑에 매요. 할렐루야. 그 주님이 말씀하시면 가는 거야, 안 가는 거야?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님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남편을 그냥 육신적으로 사랑하지 말고 남편을 세우려면 네가 먼저 하나님이나 먼저 사랑해. 그리고 너 먼저 서 주님 앞에. 너 먼저 죽어지고. 그러면 하나님이 다 남편을 세우신다, 안 세우신다? 주님이 다 세우세요. 여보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나는 그러면 짜증나서 안 살아. 그래서 남자들은 좋다고 살아. 남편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세요. 그럼들 기도하면 주님의 남편을 세우십니다. 잔소리 해봤자 맨날 소용없어. 잔소리 한다고 듣던가요? 안 듣습니다. 안 들어요. 근데 여러분들 듣는다고 생각을 하지. 아이고, 여러분들 여기서 말씀을 열심히 주고 여기 말씀 이랬어요. 듣고 순종하는 것 같아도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그냥 송곳으로 다 쑤셔서 왜 안 하냐. 이래야 그저서 그냥 안 하면 죽을 것 같은 게 또 겁나니까 또 해. 어떤 때는 어거지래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버지 영광을 보게 돼요. 그들이 경험하게 되고 체험하게 되고. 여러분들 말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이 있으려면 기도하십시오.
기도 외에는 이러한 능력이 나갈 수가, 능력이 나간다고 그랬잖아요. 기도, 모세가 산으로 꼭대기 올라와서 기도하고 여호수아는 나가서 싸우니까 능력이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능력이 나타나지. 여러분들은 옆에는 복음과 회개해요. 할렐루야. 용서해달라고 그래. 빨리 이렇게 서로 인사해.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빨리 인사해요. 다음부터 째갈째갈 하지 않겠습니다. 그만해. 나 간단하게 하려고 막 그만하려고 그랬는데 짜갈짜갈 하지 않겠습니다. 응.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성령을 받으면 예수님의 증언이 되고 행위로 증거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고, 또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영광을 돌려서 승리하는 아름다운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